생활 속 사회탐구, 지형, 우리 땅 구석구석. 빌딩들이 성냥갑만큼 작아졌어. 사람들은 잘 보이지도 않아. 열기구를 타고 하늘 높이 올라온 거야. 여기선 우리가 사는 곳이 한눈에 내려다 보여. 우리나라를 모두 둘러볼 거야. 더 높이 올라가면 우리나라가 한눈에 들어오겠지. 지도를 펼쳐 우리나라를 찾았어. 북쪽은 드넓은 아시아 대륙과 이어지고 나머지 삼면은 바다로 둘러싸여 있어. 이렇게 바다를 향해 튀어나온 땅을 반도라고 해. 이곳은 한민족이 살고 있다는 뜻에서 한반도라고 부르지. 산부터 구경해볼까? 우리나라의 절반이 훨씬 넘, 넘는 부분이 산이야. 북쪽과 동쪽엔 높고 험한 산이 많아. 맨 꼭대기에는 제일 높은 산, 백두산이 있어. 백두산에서 시작된 산은 금강산과 설악산을 거쳐 아래쪽에 있는 지리산까지 이어져. 한 번도 끊어지지 않고 이어지는 우리나라의 등줄기를 백두대간이라고 해. 백두산, 화산이 폭발할 때 생긴 흰색 돌이 쌓여 있어요. 그래서 흰 머리라는 뜻의 백두라고 불러요. 금강산, 계절별로 이름이 달라요. 봄에는 금강산, 여름에는 봉래산, 가을에는 풍악산, 겨울에는 개골산이에요. 설악산, 백두대간 후 중심에 있어요. 눈이 일찍 오고 오래도록 쌓여 있어서 설악이라고 불러요. 지리산, 백두대간을 마무리하는 산이에요. 지혜를 간직한 산이란 뜻이지요. 한라산, 제주도에 홀로 우뚝 서 있어요. 한라는 은하수를 잡아당길 만큼 높다는 뜻이에요. 백두대간이 시작되는 백두산 꼭대기에는 천지라고 하는 큰 호수가 있어. 백두산은 화산이 폭발해서 만들어졌는데 용암을 내뿜었던 화구가 무너져 팬 곳에 오랜 세월 빗물이 고여서 호수가 된 거야. 백두산 아래에는 높고 평평한 고원이 펼쳐져 있어. 이 고원을 개마고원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의 지붕이란 별명을 갖고 있지.
백두산 천지. 백두산 꼭대기의 천지는 면적이 구 점 일칠 제곱킬로미터나 되고 깊이가 삼백팔십사 미터나 되는 아주 큰 호수예요. 용암이 분출한 뒤에 화구가 무너져 내려 움푹하고 넓게 팬 곳에 물이 고여 만들어졌지요. 천지의 둘레는 장군봉 등의 봉우리들이 병풍처럼 둘러져 있어요. 개마고원. 높은 지대에 펼쳐진 넓은 들판을 고원이라고 해요. 개마고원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고 넓은 고원이에요. 백두대간을 등줄기로 하여 산줄기들이 뻗어나가 산줄기들은 대부분 서쪽으로 향하는데 갈수록 낮아진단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동쪽은 높고 서쪽은 낮아. 만약 우리나라를 동서로 잘라보면 동쪽은 경사가 급하고 서쪽은 완만한 삼각형이 될 거야. 동고서저의 지형. 우리나라의 지형을 동고서저의 지형이라고 해요. 동쪽은 높고 서쪽은 낮다는 뜻이지요. 높은 산맥은 여러 지방을 나누는 경계가 되었어. 태백산맥의 서쪽은 영서, 동쪽은 영동이라고 하지. 가장 낮은 고개에는 사람들이 다니는 길이 만들어졌어. 대관령은 영서지방과 영동지방을 잇는 중요한 고개란다. 소백산맥에는 문경새재라는 유명한 고개가 있어. 그 고개의 남쪽을 영남이라고 하는데 영남지방에서 서울로 가려면 이 고개를 넘어야 했지. 문경새재. 경상북도 문경에 있는 문경새재의 제이 관문 모습이에요. 이 고갯길은 조선시대부터 영남에서 한양으로 통하는 가장 큰 길이었지만 지금은 등산이나 산책을 즐기는 옛길이 되었답니다. 우리나라의 여러 지방, 큰 강도 지방을 나누는 기준이 되지요. 금강은 옛날에 호강이라고 불렀는데 이 강의 남쪽은 호남, 서쪽은 호서라고 하지요. 산에서 내려와 낮은 곳을 둘러볼까? 산과 산 사이엔 강물이 흘러. 예로부터 사람들은 강 주변에 모여 살았지. 벼농사를 지을 물을 얻을 수 있고 배를 타고 다른 마을로 쉽게 갈 수 있었거든. 한반도 가운데를 가로지르는 한강은 예부터 사람들을 하나로 묶는 중요한 교통로이자 삶의 터전이었지.
서울의 빌딩 숲을 누리는 한강은 아주 먼 깊은 산속에서 시작되었대. 한강을 거슬러 올라가면 북한강과 남한강의 두 줄기로 갈라져. 북한강을 따라 끝까지 올라가면 금강산 자락까지 이어지고 남한강을 따라 끝까지 올라가면 강원도 태백 검룡소까지 이어지지. 높은 산에서 시작된 샘물과 냇물이 모여 큰 강물이 되어 흐르는 거야. 검룡소. 남한강이 시작되는 강원도 태백시의 검룡소예요. 검은 용이 살고 있는 웅덩이라는 뜻이지요. 매일매일 엄청난 양의 물이 땅속에서 솟아나와요. 강물은 흘러가면서 땅의 모양새를 바꾸지. 높은 산을 오랫, 오랜 세월 동안 깎아서 낮은 언덕을 만들기도 하고 모래와 흙을 쓸고 내려와서는 강 주변에 쌓아 새 땅을 만들기도 해. 강물은 아무도 알아채지 못하는 사이에 울퉁불퉁한 땅을 서서히 평평하게 만들지. 그래서 큰 강 주변에는 평야가 많아. 예로부터 사람들은 평야에서 농사를 지으며 살아왔어. 침식평야와 퇴적평야. 넓고 평평한 들판을 평야라고 해요. 어떤 과정으로 만들어졌는가에 따라 침식평야와 퇴적평야로 나뉘어요. 침식평야는 오랜 세월 동안 물과 바람 등에 의해 땅이 깎여서 만들어진 평야이고, 퇴적평야는 강물이 운반한 흙과 모래가 쌓여 만들어진 평야예요. 우리나라에는 침식평야가 많은데 큰 강 주변에는 퇴적평야가 발달되어 있지요. 힘든 여행을 마친 강물은 바다로 흘러들어가지. 바닷가의 모양도 제각각이야. 동해안은 모양새가 매끈하고 물이 깊어. 또 모래사장이 많고 물이 맑지. 서해안과 남해안은 들쭉날쭉한데 파도가 잔잔하고 갯벌이 넓게 펼쳐져 있어. 우리나라의 섬은 대부분 이곳에 있단다. 바다로 뛰어들어가 볼까? 여기저기 바다 위로 솟아난 섬들이 보여. 섬은 바다로 둘러싸여 있지만 아주 먼 옛날에는 모두 땅이었대. 그런데 지구가 따뜻해지면서 땅 위를 덮었던 얼음이 녹아 바닷물이 많아진 거야. 그래서 제일 낮은 땅부터 바닷물에 잠기게 되었고 서쪽과 남쪽에 얕은 산들이 섬이 된 거지.
지구의 빙하기. 지구가 만들어진 건 사십육억 년 전의 일이에요. 그동안 여러 차례 큰 빙하기를 겪었다고 해요. 빙하기는 지구 전체의 온도가 내려가는 시기를 말하는데 이때 땅 위의 물이 바다로 흘러들어지지 않고 얼어붙었답니다. 그래서 바닷물의 높이는 지금보다 낮았지요. 빙하기 때는 우리나라와 중국, 일본이 모두 땅으로 연결되어 있었대요. 남쪽 끝으로 내려왔어. 이곳엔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섬 제주도가 있지. 제주도는 화산이 폭발해서 만들어진 섬이야. 땅속의 용암이 솟아올라 굳어져서 지금 이 땅이 만들어진 거야. 제주도 한가운데는 한라산이 솟아있는데 꼭대기에 백록담이라는 작은 호수가 있어. 동해바다에 있는 울릉도와 독도도 화산이 폭발해서 만들어진 섬이야. 독도, 동해바다에 있는 섬이에요. 동도와 서도 그 주변에 삼십육 개의 작은 바위섬으로 이루어져 있지요. 섬은 작지만 주변 바다에는 물고기들이 많고 지하자원도 많답니다. 일본은 독도가 자기 나라 섬이라고 주장하지만 독도는 분명 우리나라의 땅이지요. 백두산에서 한라산까지 우리나라의 산과 평야, 강과 바다를 둘러보았어. 백두대간은 우리에게 삶의 터전을 만들어 주었고 옛사람들은 이 터전을 소중하게 가꾸며 살아왔지. 우리도 아름다운 강산을 아끼고 사랑해야 해. 우리나라는 아시아 대륙의 동쪽 끝에 위치해 있어요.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는 반도국이지요. 그래서 대륙으로도 바다로도 진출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요즘에는 다른 나라와의 무역이 많아지고 있는데 바다로 뻗어있는 우리나라의 위치는 물건을 실은 배가 드나들기에 좋아요. 옛날부터 중국과 일본 사이에서 문화를 전해주는 다리 역할을 하기도 했지요. 우리나라 땅은 삼십억, 삼십억 살. 땅의 모양새를 지형이라고 해요. 우리나라가 위치해 있는 한반도는 언제부터 지금과 같은 모습을 갖게 되었을까요? 우선 우리나라 땅이 언제부터 생겨났는지부터 살펴보기로 해요. 지구가 만들어진 것은 지금으로부터 사십육억 년 전 일이래요. 상상할 수도 없이 먼 옛날이지요. 그런데 우리나라의 땅은 그 긴 역사 중에서도 초기에 생겨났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땅속에는 아주 오래된 바위들이 많아요. 삼십억 살이 넘게 먹은 늙은 바위들이지요. 땅의 역사는 나라마다 달라요. 일본은 가장 오래된 바위가 오억 살 정도밖에 되지 않지요. 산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우리나라 땅이 아주 오래전에 만들어졌다면 다른 나라에 비해 평평해야 할 거예요. 비바람이 수많은 세월 동안 땅을 깎아왔을 테니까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우리나라는 전체 국토의 육십오 퍼센트가 산지랍니다. 왜 우리나라에 산이 많은 걸까요? 그건 바로 지구 안에서 생긴 힘이 땅을 밀어넣기 때문이에요. 지구가 축구공 모양의 구형이란 건 모두 다 알고 있을 거예요. 지구의 겉껍질인 지각 밑에는 뜨거운 용암이 들끓고 있지요. 지구 안에서 용솟음치는 힘들은 지구 표면의 모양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종이를 들고 양쪽에서 힘을 주어 밀면 종이가 구부러지지요. 마찬가지 원리로 지구 안의 힘이 지구 표면에 힘을 가하게 되어 땅이 구부러지거나 솟아오르는 거예요. 이렇게 솟아오른 땅이 바로 큰 산줄기를 이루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나라의 등줄기 백두대간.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산줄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해요. 우리나라는 백두대간이라는 큰 산줄기가 한반도 뼈대를 형성하고 있답니다. 백두대간은 북쪽 끝 백두산에서 시작되어 남쪽의 지리산까지 쉬지 않고 이어지는 산줄기예요. 금강산, 설악산, 오대산, 태백산, 속리산, 덕유산 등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으로 높은 산줄기들은 모두 이 백두대간을 따라 이어져 있답니다. 백두대간의 모양을 자세히 살펴보면 한반도 동쪽에 치우쳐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지형을 한마디로 동고서저라고 하지요. 동쪽이 높고 서쪽이 낮다는 뜻이에요. 백두대간은 신생대 제삼 기에 지구 내부 힘에 의해 솟아오른 결과 생겨난 산줄기예요. 이때 동쪽으로 치우쳐 융기했기 때문에 동쪽이 높아진 것이지요. 우리나라의 허리를 잘라 단면도를 살펴보면 오, 삼각형과 같은 모양이 될 거예요. 동쪽은 높고 서쪽은 낮지요. 백두대간에는 높은 지대에 넓은 평지가 펼쳐진 곳이 있어요. 이런 것을 고위 평탄면이라고 하는데 대관령과 평창, 영월 등이 대표적이지요. 평평한 땅이 솟아올라 만들어진 곳이에요.
평평한 땅이 솟아올라 만들어진 곳이에요. 높은 곳은 기온이 낮기 때문에 여름철에 배추나 감자와 같은 채소를 재배하기 좋아요. 또한 목장으로도 많이 이용되지요. 평야 지역의 생활 모습. 우리나라의 강은 대부분 산이 많은 동쪽에서 서해안으로 흘러들어가요. 큰 강의 주변에는 넓게 펼쳐진 들판이 있어요. 이렇게 높지 않고 넓고 평평하게 펼쳐진 땅을 평야라고 하지요. 평야 지역의 주변에는 커다란 산이 사방을 둘러싸고 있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땅을 분지라고 해요. 대구 같은 도시가 대표적인 분지 도시지요. 평야는 어떻게 만들어졌느냐에 따라 퇴적평야와 침식평야로 나누어요. 퇴적평야는 강물이 흘러가면서 강 주변에 흙이나 모래가 쌓여 만든 평야예요. 낙동강 하구 김해평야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퇴적평야예요. 침식평야는 오랜 시간 비와 바람, 강물에 의해 땅의 표면이 평평하게 깎인 평야이지요. 우리나라의 많은 평야들이 침식평야랍니다. 동해안과 서해안의 차이점. 우리나라의 동해안은 해안선이 매우 단조롭고 섬이 적어요. 하지만 서해안과 남해안은 해안선이 들쭉날쭉하고 섬과 많이 많이 있어요. 많은 바다가 육지로 쑥 들어간 것이에요. 또 서해 바다는 깊이가 백 미터를 넘지 않는 데 비해서 동해 바다는 최고 삼천 미터까지 깊어진답니다. 동해안의 해안선이 단조로운 이유는 높은 산맥이 해안과 나란하게 뻗어있기 때문입니다. 이곳은 융기 해안이기도 한데 융기란 육지가 점점 솟아오르는 것을 말합니다. 동해안에는 모래사장이 많아서 곳곳에 해수욕장이 있답니다. 서해안과 남해안은 원래 육지였던 곳이 바다에 잠겨 해안선이 생겨난 곳이지요. 먼 옛날 빙하기 때에는 해수면이 지금보다 낮아 우리나라가 중국, 일본과 육지로 연결되어 있었어요.
그러다 빙하기가 끝나고 얼음이 녹아 해수면이 높아지자 낮은 땅에 바닷물이 들어차게 된 거예요. 이것은 산맥이 바다로 뻗어 있기 때문에 지대가 높은 부분은 반도와 섬이 되고 골짜기 부분은 물에 잠겨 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해안선은 드나듦이 매우 복잡하고 섬이 많아요. 서해안에는 넓은 갯벌이 형성되어 있어요. 갯벌은 썰물 때 바닷물이 쓸고 간 것 중에서 아주 작은 퇴적물들이 다시 밀려와 차곡차곡 만들어졌어요. 서해안은 파도가 잔잔하기 때문에 갯벌이 발달하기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지요. 남해안에도 갯벌이 발달했어요. 또 섬들이 아주 많지요. 바닷가의 퇴적지형과 침식지형. 바닷가에서도 침식작용과 퇴적작용이 일어나요. 해안사구는 바닷가에 만들어진 모래 언덕이라는 뜻인데 바람이 모래를 날라다 쌓아서 언덕을 만든 거예요. 얕은 바다에 모래가 길게 쌓여 물 밖으로 드러난 곳을 사주라고 하지요. 운반되어 온 모래가 쌓여서 만의 입구를 막으면 호수가 되는데 석호라고 하지요. 동해안의 경포호, 영랑호, 청초호 등이 대표적인 석호예요. 모래가 쌓여 바닷가의 섬과 이어지면 육계도가 됩니다. 제주도의 성산일출봉, 영흥만의 호도반도와 갈마반도가 대표적이지요. 바닷가의 침식지형은 바다를 향해 튀어나온 곳에 잘 발달해요. 모두 파도가 깎아 만든 지형들인데 바닷가의 절벽인 해식애와 계단 모양의 해안 단구 등이 있지요. 동해안은 높은 산지가 바다와 가까이 있어 해식애가 많이 발달했어요. 부산의 태종대, 거제도, 해금강 등도 해식애로 유명하지요. 사람이 살기 좋은 곳은 평야나 분지지역, 큰 항구를 끼고 있는 바닷가 지역 등이랍니다. 그 중에서도 큰 강을 끼고 있는 평야 지역이 가장 살기 좋은 곳이지요. 우리나라의 수도 서울은 그 대표적인 예예요. 크고 작은 도시들도 대부분 평야 근처에 발달해 있어요. 항구가 있는 바닷가의 도시들은 다른 나라와 무역이 활발하고 수산물도 풍부하지요. 하지만 기술의 발달로 자연환경의 중요성은 예전에 비해 많이 줄어들었어요.
카르스트 지형. 제주도에 있는 석회암 동굴인 용천그룹 모습이에요. 석회암은 특이하게도 물에 녹는 돌이랍니다. 석회암의 주성분은 탄산칼슘이에요. 탄산칼슘은 물을 만나면 서서히 녹아요. 그래서 석회암이 많은 곳에서는 특이한 지형들이 만들어져요. 이런 지형을 카르스트 지형이라고 해요. 카르스트라는 말은 유고슬라비아 지역의 석회암 지대를 부르는 말에서 유래했지요. 카르스트 지형에는 땅속 바위가 녹, 물에 녹아 웅덩이 모양으로 팬 넓은 땅도 있고 석회암 동굴도 있어요. 동굴 안에는 바다에서 자란, 바닥에서 자라는 돌과 천장에서 점점 길어지는 돌, 두 돌이 서로 만나 생겨 돌기둥, 생기는 돌기둥도 있지요. 단양의 고수동굴, 영월의 고씨동굴은 아주 유명한 석회동굴이랍니다. 생활 속 사회탐구, 지형, 우리 땅 구석구석.